유리아미노산 사용했잖아요.
음.
그거 좀 어떠세요?
음, 어, 쉽게 이제 여름에 우리가 이제 억제제를 갖고 억제제를 누구나 하긴 하잖아요.
예. 네.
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 열무도 막 부러지는 게 많이 생긴다고.
예, 예,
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보통 우리가 아미노산제를 그 전에 쓸 때도 좀 부들부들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걸 쓰는데 그런 효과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 예. 네.
올해 부러지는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 토양이 많이 좋아져, 개량이 됐다는 소리잖아요. 부드럽게.
예, 토양도 개량되고 뭐 아무래도 일단은 작물을 키우는데 추가적으로 더 가미를 해주니까 이제 그런 효과는 분명히 나타나는 것 같아요.
네. 작물도 잘 자라고요.
그냥 올해같이 예, 진짜 올해 뭐 뜨거워가지고 다들 고생했지만 뭐 딴 사람들 뭐 열무 저 뭐야 웬만해 가지고는 열무는 그렇게 기후 탓을 안 하고 그러는데 많이들 떨어져 죽었다 그러더라고요.
예. 예. 아, 그래요?
열무도.
예.
근데 그런 거는 거의 우리는 떨어져 죽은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
여름에 열무 작업을 하면서 바닥에서 평상시에 나오던 산출량은 거의 나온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효과를 유리아미노산 보긴 보셨네요. 예.
그냥 이건 그냥 이렇게 엽면 시비 할 때마다 놓고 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관주는 안 하셨죠?
예, 관주는 안 했어요.
예, 엽면 시비로만. 그러면 엽면 시비 할 때 몇 배액으로 하셨어요?
처음에는 <clears throat> 어, 처음에는 500배 했나요?
예, 500배.
근데 500배 해가지고는 크게 느낌이 안 오더라고.
예, 예,
너무 이제 그날 그때 폭염 때문에 막 모든 게 다 나빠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좋은 어떤 게 안 보이더라고.
네.
근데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한 200배까지 높였어요.
아, 200배까지.
예. 근데 그냥 어차피 뭐 해가